둘, 셋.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오늘은
초록색. 초록색입니다.
초록색과 블랙.
Green and black.
Green black. 그리고 또 각자 한 개씩 이렇게 실버로 많이 꾸며본 것 같아요.
실버 액세서리까지.
어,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컨셉.
어. 그러게.
그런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나무 블록 쌓기를 <laughs> 게임을 했는데요. 은채가 제일 높게 쌓아가지고 엔딩 요정을 맡게 되었습니다.
잘했어요.
역시 막내예요.
역시 막내예요.
겁이 난 없지.
감사합니다.
없지.
아, 살짝 스포를 해드리자면요. 팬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팬분들께 메시지를 전하는 컨셉으로
속삭이는 컨셉.
또 십 초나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십 초.
어, 멘트 준비하셨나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오케이.
궁금하죠?
궁금하죠?
안녕하세요. 르세라핌입니다.
제일 높은 곳에 난 닿기 원해. 느꼈어 내 인생. 내 혈관 속에 날뛰는 new wave 내 거대한 passion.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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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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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You should get away, get to get to get away. 다치지 않게, 다치 다치지 않게. You should get away, get to get to get away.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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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fearless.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알겠어요? 잠시 동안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looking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어제 어제 봤어.
팬분들 이거 안 갔어.
갔다고.
팬분들 아직 좋아해. 이거 좋죠?
아닌데?
아니야, 이제 이거야.
루피피스.
루피피스?
이제 이거야?
루피피스.
루피라는 캐릭터.
알지 알지. 그 핑크색. 내가 항상 쓰는 이모티콘. 배경화면.
저는 아직 미공개된 사진이긴 한데 저희 단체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했습니다.
저도 단체 사진이에요.
저 블루 플레임 첫방 때 그때 찍었던
네, 미공개. 오. 아,
아, 맞아. 오늘 봤어, 오늘 봤어.
베레모 베레모 쓰고 찍었던 단체 사진이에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벚꽃 사진.
벚꽃? 벚꽃 사진?
예뻐가지고.
오.
그 잠금하면 단체 사진 있고 홈화면에 벚꽃 사진.
아하.
사쿠라.
윤지는요?
저는 홈 화면은 저희 폴라 같이 찍은 거랑 잠금 화면이 생각이 안 나요.
아. 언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단체 사진이었어요. 근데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음.
아, 아쉽다.
저는
저희가 처음으로 촬영 한 날에 찍었던
음. 아, 청바지?
아, 폴라로이드.
아, 맞아. 뭔지 알아요.
다 단체 사진이었네.
아, 어.
맞아. 감동이다. 이게 르세라핌이지.
에이.
이게 팀이지. 어, 일단 이건 속삭이기로 했는데 팬분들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거의 말하듯이 했거든요.
그냥 말해버렸어.
네, 근데 너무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짱.
귀여웠어요.
짱.
그럼 막방이에요, 쇼챔.
어머, 그렇네. 예, 쇼챔.
막방, 쇼챔 막방인데요. 벌써 저희 활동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다음 활동 때 또 봐요.
또 봐요. 감사합니다, 쇼챔. 바이바이.
둘, 셋, Crack the code. 안녕하세요, 사이퍼의 현빈,
케이타입니다.
포인트 안무 케이타 뭐 있나요?
저는 역시 후렴 부분에서
아,
라인을 살리는 안무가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도입부에 그 태그가 이제 미로를 이렇게 딱 어. 잠금 해제하는 느낌에 딱 저희 이번 컨셉에 제일 잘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요.
우리 그럼 서로 각자 뽑아줄까요?
오케이.
다시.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거에 케이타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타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타가 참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타 씨는요?
저는 원희가 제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아, 감사합니다. 너, 너 나랑 약속했잖아. 너 뭐 나랑 약속했으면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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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케이타는 현빈이래요.
아,
누구지?
동물 잠옷.
동물 잠옷은 이제 저희가 각자 닮은 동물들이 확고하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회사의 의견을 전부터 내가지고 이번에 좀 잘 해서 된 것 같습니다. 동물 옷이 이렇게 딱 왔는데 각자 그냥 누가 말 안 해도 자기가 자기 옷을 입고 가는 그냥
맞아요. 사이즈가 너무 작았죠.
아, 맞아요. 원인은 사이즈가 작기도 했고.
저는 너무 컸어요.
사이- 사이즈가 아예 없어가지고 강아지를 입었어요.
맞아, 원래 여우인데 강아지를 입었어요.
아,
이천만 뷰가 된다면 그럼 그 동물과 같이 춤을 출까요?
예? 아, 그러면 이거 어때요? 셀프
어, 셀프.
나쁘지 않아요.
어, 오늘 몇 시에 일어났죠? 저희 세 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네, 맞아요.
저는 가운데 앞머리만 조금 다른 기장보다 짧아서 오늘 굉장히 좀 큐티해 보이지 않나.
저는 오늘 잠을 안 자고 퍼즐 맞췄어요.
오.
세 시에 자도 돼요?
아니 그거 그냥 허리가 너무 아파서.
어?
아니 계속 이러고 보고 있으니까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
전 어제 자기 전에 짜장라면.
짜장라면이요?
와.
야, 좋겠다.
부럽다.
퇴근이니까 가능한 거다. 진짜.
저는 피팅룸에서 운동을 했어요.
오, 맞아요.
Let's chase the fame. 크게 외쳐봐, scream out my name. 머리를 비워 now, I will never fall out. Baby one two three, I'll chase the fame. Break it down. 상상 속에 펼쳐지는 rock, rock, rock. 한숨 쉴 시간도 없이 rock, rock, rock. 마음이 닿는 곳으로 자유롭게 달려봐.
숙소 에피소드.
최근에 뭐가 있었더라?
최근에 설거지가 이제 항상 저희가 좀 쌓여 있는데 범인은 한 명밖에 없습니다. 저희 멤버 중에서 작사 작곡을 하고 이번에 핑크 머리고 그 태국에서 살다 왔고 유일하게 지금 활동 중에 요리를 해먹는 친구고 나머지 이제 배달 음식을 먹거나 간단히 편의점에서 사 먹기 때문에 딱 보면은 설거지가 있으면 저희 이제 누가 봐도 아 이건 그 아이 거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고 이제 올려두면은 이제 그 아이가 아 치울게요 하고 이렇게 치우는 그 아이밖에 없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유력한 용의자예요. 오, 바로 오네요. 역시 호랑이도 호랑이도 제 말하면 네?
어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뭐 잘못하셨어요?
제가 숙, 숙소 에피소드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부엌이랑 연관돼 있어요.
아, 그거 어제 다 치웠는데? 쓰레기 더미부터 말하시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죠? 설거지요?
네?
설거지요?
설거지가 뭐죠?
네, 이렇게 설거지를 잘 몰라서
몰라서.
몰라요.
네, 태국에서 살다 와서 설거지를 잘 몰라서 유력한 용의자가 되었어요.
태국에 살아도 설거지는 알아요.
아니 설거지 단어를 모를 수도 있죠.
몰라.
우리.
오늘 약간 좀 감자탕이요.
오리고기요. 똠양꿍이요.
어, 이렇게 다 다르다고요?
각자 먹고 싶은 거 말하는 거죠.
잠깐만, 다 탕 종류니까 그러면
카오크라파우 무쌉 아니 빙수?
뭐요?
크라크라파우 무신하고 쏨땀 뿌빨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김치볶음밥.
하노 끝. 안녕. 아!
진짜 클루 오늘도 진짜 응원법 덕분에 너무나도 힘나고 신나게 공연을 할 수 있었고, 우리 클루 함께 평생 하기로 항상 약속하니까 우리 사이퍼도 그 약속 잘 지킬 수 있도록 항상 행복하게 해줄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태국어로 한번 사랑해요 한번 해주세요.
락나.
락나. I love you. 와이니 아이시테루. 야.
안녕하세요, 라잇썸입니다. 안녕. 오랜만이에요.
You make me feel alive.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I'm alive. 색깔 없던 내 일상이 무지개 같아. My heart is like a rainbow.
볼꼬집기 춤이랑 새싹 춤이 있는데요. 짧게 보여드릴까요? 네! 둘, 셋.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I'm all alive, I'm all alive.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에피소드 자켓 촬영할 때 저희가 한 이월 달인가? 그때 찍었어서 네, 눈이 왔었거든요.
엄청
그래서 저희끼리 완전 펭귄처럼 이렇게 뭉쳐가지고 뭉쳐! 이러면서
그래서 패딩을 딱 입고 있다가 딱 그 촬영 들어가는 순간에 막 이렇게 벗고 찍고 그랬었습니다.
맞아요. 최신. 아, 솔직히 이번 뮤직비디오 진짜 다 잘 나오고 뭔가 되게 분위기 있게 나왔잖아요.
네.
그런데 저는 뭔가 최신이라기보다 그 맨 마지막에 저희가 그렇게 뭔가 화면이 빠지면서 저희 학교 나오면서 마지막에 자막 Alive가 나오는데 풍선도 같이 나오는 그 장면이 왠지 모르게 진짜 한 편의 동화를 본 듯한 느낌을 줘서 그게 뭔가 최신인 듯 아닌 듯 좋아하는 장면입니다.
맞아요. 음, 맞아. 음. 저는 이번에 아무래도 데뷔 이후에 처음 댄스 브레이크, 아주 멋진 댄스 브레이크가 뮤비 씬에 나오거든요.
맞아요.
딱 불이 꺼졌다가 탁 켜지는 그 부분이 가장 조금 멋있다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너무 멋있었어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좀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뭐 어디 가서든 일단
안녕. 쇼챔 짱.
뭐 딱히 지고 싶다는 건 아니야. 뭐 단지 좀 유별날 뿐인 거지. You make me feel alive. 내가 살아있다는 게 느껴져. I'm alive. 색깔없던 내 일상이 무지개 같아. My heart is like a rainbow.
저는 사실 그 뮤비랑 똑같았어요. 약간 어딜 가서든 약간 어, 항상 이렇게 다니고 그래서 저는 뭐 연기가 아니라 실제 저의 그런 네, 모습이 그냥 다 자연스럽게 담겼어요.
어. 음. 네. 모습을 보여드렸군요. 저는 이제 뮤비 속에서 그 도서부장으로 나오는데 사실 저는 도서부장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요.
<laughs>
저는 의외로 친해지면 정말로 장난꾸러기였어요.
완전 장꾸예요.
맞아요. 급식실 가려고 동종 치자마자 사 층 저 위에서 맨 끝까지 달려가는 그런 아이였습니다. 생각보다 활발했습니다.
잘 어울려.
팬분들은 상상이 안 가시죠?
맞죠?
저는 상상이 가는데.
저도 가는. 잘 어울려요.
<laughs>
저는 비슷했어요.
초원이도 왠지 멤버랑 그 뮤비랑 비슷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인기 짱이었다. 아, 역시.
학교에서 이름 좀 날렸습니다.
아! 저 오늘 엔딩 때 초원 씨 따라 할 거예요.
좋은 의미로요. 엔딩 때요? 진짜요?
이거.
아, 이거 딱 질색이야?
응.
뮤비에 딱 질색이가 나오거든요.
질색이야. 이렇게 하려고요. 어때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맞아요. 약간 잔머리를 딱 질색이라는 듯이.
여러분 궁금하시면 저희 얼라이브 뮤비 봐주시면 돼요.
꼭 봐주세요.
딱 질색이야.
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저는 지안이요.
지안이?
지안이 되게 뭔가 이제 성숙해지기도 하고 되게 여유로워졌어요.
아, 맞아요.
타이틀곡에서 보컬 파트가 꽤 비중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보컬도 그래도 전보다 조금 더 탄탄해지니까 이제 그런 파트를 소화할 수 있게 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니로서 되게 참 뿌듯합니다.
나 혼자.
초원아!
빨리 와.
예, 그렇습니다.
안녕.
안녕. 왜죠? 뭐죠? 아, 상아는요, 랭펑 토끼. 상아 별명이 랭펑이거든요. 그래서 랭펑 토끼. 랭펑이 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상아가 래퍼인데 평소 발음이 약간 래퍼가 아니고 약간 랭펑 같은 느낌이 있어서 랭펑이거든요.
칭찬일까요?
그래서 약간 랭펑 토끼 매력이 있어요. 제가 이런 상아의 약간 허당미를 좋아하거든요.
냉펑 토끼 하겠습니다.
랭펑 토끼 뭔가 귀엽지 않나요?
그러면 우리 초원이는
왜 웃죠? 나 지금 불안한데?
초원이는 왕눈 토끼 할까요?
왕눈 토끼요?
네, 왕눈 토끼 어때요? 초원이 눈이 진짜 크잖아요. 그리고 눈이 아주 아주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아, 아 사실 휘연이는 토끼보단 다람쥐과인데 다람토끼.
다람토끼로 하시자. 그럼 다람토끼.
다람토끼.
초, 희연이는 다람토끼, 어, 지안이는 애기토끼, 그리고 희나는 토끼, 나영이는 깜찍토끼.
네. 애기 토끼 맞아요. 희나는 그냥 토끼. 토끼. 깜찍 토끼.
네.
주연이는 약간 찍찍 토끼.
주연이는 찍찍토끼.
쥐 같으니까.
갈게요.
가기 아니야. 어머, 우리 목소리 들려.
아, 무슨 소리예요? 배민은 누가 그래요? 배민은 내가 처음 배운 게 이제 매니저 형한테 배웠거든요. 매니저 형한테 그 카, 그 카카오 그거랑 페이랑 연결하는 거하고 그래가지고 연결시켜서 하는 거에서 그냥 이제 담기만 하고 시키기만 하면 되는데 누가 그럽니까? 삼성페이, 카카오페이가 있는데 왜 삼성페이를 써요? 그리고 삼성페이 쓸 거면 지갑이 없어져야 되잖아요. 요즘 세상에 지갑이 왜 있습니까? 안 들고 다니죠. 이 폰만 챙기면 된다는 마인드. 그럼 난 끝나는 거지 애초에. 아니, 폰이 없어지면 연락도 못하고 돈도 없고 애초에 난 끝나는 거죠 뭐. 네, 저는 인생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락 이동, 연락 할 수 있는 기계. 아, 이랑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기계. 저 멜론, 멜론 써요. <laughs> 아이디 있고 결제해서 멜론 쓰고 있는데 누가 못 쓴다는 말 하냐고요. 저 두 개 다 있어요. 네, 선물, 선, 팬분들한테 선물 받은 건데 두 개 다 있거든요. 블루투스! 페, 블루투스 페어링! <laughs> 페어링 하네, 페어링!
어디가? 괜찮을라나?
그거 에어팟을 위한 통신 기단, 기계, 통신 도구? 통신 이동기 기관?
그런 그거죠. 네. 오늘의 무대 관전 포인트는 사실 저도 덤벼는 무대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도 난 잘 이해를 못 하겠는 걸.
진짜 비슷하게.
아 그냥 그거 어쨌든 파워풀하면서 우아한 그 모습들이 인상적이지 않을까 싶어요.
한 주간 티엠아이면은 일주일 여기에 오늘 하루 방송국에 있는 시간보다 일주일 집에 들린 시간이 더 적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아, 그건 아닌데.
그건 아니고요. 그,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데뷔 초, 초 때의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요.
맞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건이랑 같이 사는데 건이랑 회를 시켜 먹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건이한테 이제 경상도식 회 그 장을 만들어줬어요. 초장이랑 쌈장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장을 만들어줬는데 건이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맛있습니다. 해 먹어보세요.
저랑 환웅 형도 되게 야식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아요. 야식 시켜 먹으면서 좀 드라마나 영화를 많이 보는 편인데 최근에 문나이트 다 봤고요.
음.
이제 오랜만에 어벤져스를 보고 있습니다.
어.
저희 집은 사실 운동을 좀 좋아하는 집안이라서 저희가 스케줄 중에 너무 바빠서 헬스장을 못 가면 저랑 같이 이제 숙소에서 같이 막 복근 운동하고 이거 하고 굉장히 열정적인 집으로 바뀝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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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일단 제가 맨날 하는 건 이거예요. 이렇게 버티는 거 하나랑 그리고 서호랑 같이 이제 해외 투어 갔을 때 운동하는 게 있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뭔지 알죠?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꿀팁.
이게 뭐냐면 옆구리살 빼는데 최적의 운동.
네. 옆구리살과 허벅지.
허벅지살을 빼는데 진짜 최적인데.
동작 한번 보여줍시다.
이거를 여기 그 아, 잠시만요.
내가 들어줄게.
이거를 여기 이렇게 해서 뒷목 이렇게 잡고 이 동작을 점프를 뛰면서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호! 호! 이러면서
이렇게 진짜 하는 건데 이게 사실상 보기에는 웃겨요.
이게 네.
근데 저희가 일본에서 또 살 안 찐 이유가 있었죠.
이거 하면 진짜 그 허리가 개미보다 작아집니다.
네. 음식.
저는 닭가슴살.
서호 무조건 닭가슴살.
네.
저도 닭가슴살이랑 두유? 아 낫또. 낫또를 되게 좋아해요. 저 사실상 뮤비 때도 낫또만 먹었어요. 어머니가 처음 주실 때는 진짜 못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그 맛을 한번 알게 되면 마라탕처럼 못 헤어나와요. 진짜. 저는 맨날 그 해외 투어 가서도 낫또에 냉모밀? 소바를 이렇게 섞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강추. 맛있죠. 네, 무대 잘하고 올게요. 다음에
이거 입에서 내는 소리가 아니에요. 아는 사람 있어요?
어... 이쪽이
<laughs> 이거 이거 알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근데
왜 안 돼? 그런 소리 하지 마.
나는 몰라.
저도 몰라.
슈이는 요즘 모르고 싶은 게 많아요. 사실 저도 모르고 싶은 게 많아요.
지금 몇 시지? 밥 먹었어요? 아침도? 점심은? 나도. 왜 내가 아침 안 먹은 건 아고 달님들이 아침 안 먹은 건 내야? 끝나고 맛있는 거 먹어요. 추천? 내가 추천하면 여기 있는 인원이 다 한 식당으로 밀리는 거 아니에요? 엔딩은 원샷이겠죠?
원샷이겠죠?
에 나와가지고 어, 엔딩 요정을 뽑는 게임을 했는데
복싱 요정을 뽑아버렸네요. 저희가 엔딩 요정을 뽑은 줄 알았는데 어! 어! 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다, 막 바람을 갈라 막 이런 게 원래 있어서 멤버들은 다 아는데 제가 그걸 몰랐던 거예요.
아.
그래서 아, 이 엔딩 어떡하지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쇼챔을 위해서 또 투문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네. 아, 장하다 장해.
이건 입으로 내는 소리가 아니야?
엄마, 얘가 나 때렸어. 오월 이십 회 채워서
이십 회?
배달 이십 번 하면은 천생연분 됩니다.
올 때 우리 바빴는데?
좀 어려웠어요. 활동 중이어가지고 제가 직접 시켜 먹을 기회가 별로 없어서 초반에 좀 달려나가지고 목살 필라프와 목살 스테이크 샐러드 그리고
어... 목살 다 없어지겠다.
어... 크림 파스타. 이 근처에 맛있는 데 있거든요. 올 때마다 생각나요.
아, 최근까지 그 활동이 그 용승이는 막주고 저희는 첫 주가 딱 겹쳤어가지고 서로 파이팅 하면서 연락했었고, 이제 과연 가능하다면 스케줄 맞으면은 밖에서 밥 한번 먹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저도 껴주세요.
아, 당신은 안 돼요. 서공의 실무과 모임이기 때문에.
What you looking at? What you, what you looking at?
네, 유월 첫째 주 챔피언송의 주인공 르세라핌 축하드립니다. 소감 부탁드릴게요.
와, 와. 와.
멋있다.
진짜 저희 진짜 오늘 일 위 후보 된 것만으로 너무 진짜 너무 신기하잖아요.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저희 이름이 불려져가지고 네.
우리 노래가 나와서 너무 깜짝
깜짝 놀랐어.
맞아요.
진짜.
그리고 저희가 쇼챔피언 마지막 방송 네.
맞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또 쇼챔에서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뻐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인상 깊은 마지막 쇼챔 날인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앞으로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안녕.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어, 스페셜 엠씨 형과 또 이도 형님과 함께 이렇게 끝마쳤습니다.
네.
유월 첫째 주 어떠셨어요?
이렇게 유월 첫째 주부터 스페셜 엠씨도 하게 되고 또 무엇보다 같은 데뷔 동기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같은 날 데뷔한 우리 베리베리 원어스.
그렇죠. <laughs>
네, 이렇게 함께 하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확실히 엠씨를 얼마나 잘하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하시더라고요.
아, 오늘 너무 잘해주셔서 저도 그래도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어, 누구랑 올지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와 보겠습니다. 챔피언 최고! 빠빠!
최고! 안녕!